다들 막 팅팅 팅팅 부어갖고 만나네. 이래갖고 저 공항으로 가고 싶네.
그래.
우리는 저 동남아 쪽으로 가고.
고향으로 가고.
어. <laughs>
고향 앞으로다.
니는 고향이 어디?
야, 아니 뭐 우리 같은 동네 살았나?
나는 태국인데. 나는 시암인데.
나는 방콕이다.
방콕이가, 아, 니는 도시네.
미얀마 아이가 둘 다.
캄보디아다, 캄보디아.
이 뭔 개소리야!
나는 조금 왔다 갔다 한다. 저 방콕도 그렇고 홍콩도 그렇고 좀 왔다 갔다.
나는 아버지가 태국 사람이고 엄마가 미얀마 사람이고.
어머니가
아, 또 그래도 무엇이, 가까운 데라도 어디 가니까 놀러 가는 느낌 난다. 아,
나는 설레이네. 이 설렘 모으면서 운전해야 되는데
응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설렘 가게 한 몇 개 남았대.
이제 다 안 묻나 오빠. 아, 뭐 맛도 없던데, 가 이상하던데.
하얀 게 제일 맛있다.
설레라고 먹어.
하얀 게 제일 맛있다. 아니다.
맞다, 맞다.
밀크.
탱크바.
탱크 보이요.
예, 탱크보이가?
탱크 바는 없고 탱크 보이. 쭈쭈바, 쭈쭈바 맞죠? 쭈쭈바.
예.
탱크볼.
탱크보이는 거의 쭈쭈바의 1번인데 언니 바로 그다 아 붙이보네.
<laughs> 보통 탱크 하면 보인데.
어.
<laughs> 뭐
나는 탱크보이를 한 1700개 정도 먹거든.
많이 안 묻네. 영희는 뭐 한 10,000개 정도 묵을 낀데.
아,
맛있다. 한 번씩 더울 때 먹어.
아, 먹고 싶은데 있잖아. 너무 안 나오잖아.
응.
그때 좀 잘.
뭐 살살 녹화해야지.
자기 우리 집 어디 가는 거야? 장안사 간다 안 했나 오빠? 아니가.
아니, 가만 생각해보니까, 어?
어디 가는 나도 모르겠다.
하루에, 아, 저거, 탱크보이를 10,000개를 물라면 하루에 한 개씩 100개를 먹어야 돼, 씨.
아니 어디 가는지 먼저 얘기해. 탱크바.
<laughs>
이 뭔 개소리야!
장안사 간다니까?
아, 장안사 간대 영순이.
잘?
그 계곡 있는 옆에 범어사도 오빠 좀 깊은 데 있던데 어차피.
절에 지성 좀 드리고 해. 우리 귀인 좀 잘 되라고. 범어사 그거는 너무 좀 규제가 좀 빡신데, 이거.
아니다.
아무것도 못 먹고, 그거는.
아, 먹는 거는 나오면 바로 앞에 있다 이거.
이거 저 내려와야 되고. 이거는 그래도 옆에 붙어 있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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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고기집 그 바로 앞에 있다.
아, 있다고? 아, 그래, 그래. 저 밑, 개울가 있는데, 중간 그 계곡 내려오는데. 그 옆으로 쭉 있다, 그래.
그래 바로 옆에다 그냥 그 감나무집 바로 정면에 딱 바로 있다.
아,
아니 뭐 법원사 그어도 사람들 물에 들어가나?
물에 들어간다 오빠 좀 깊던데. 우기 타던데.
니도 더 할까, 이거?
나 그냥 이렇게 그 커피 한 잔
어?
니도 더 할까, 이거?
마시러 갔다가 봤거든.
들어갈 옷이 어디 있노?
빤스 바람으로 들어가면 되지.
지금 날씨에 계곡물 들어가면 춥다.
입술 보라색 된다.
아휴, 진짜 뭐 여행이나 이래 다 가야 되는.
태국 가고 싶다.
그래.
겨울에 가, 겨울에.
겨울에 가면 4월, 겨울에는 비싸고 4월에 딱 맞춰서 가서
4월도 괜찮아.
가는 길이 경치가 좀 더럽네.
어.
좀 이쁜 것만 찍어라.
아, 이거 시장
아니, 뭐 포크레인 이런 거 공장 된다고.
일하러 가나?
철거.
출근이가.
좀 있으면 저거 나온다. 공동묘지 나온다.
이제 그런 거 그러고 잘한다 그런 거 좋아한다.
그러군요.
응, 그러고 엄마야 어째 저럴 수가 있는 이래만 좀 좋아.
많이 부끄러운가? 많이.
한창 영상 몇 개 꼴랑 올려놔놓고 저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면서.
기가 찬다 그랬어.
우리가 저 태국을 갔다 와야 돼. 동남아, 동남아.
뭐 방이
태국 가면 영상 100개 만들어 온다.
우리 갔다 온나?
아니 5분짜리로 편집이 잘 거거든.
갔다 온나? 마음대로 해라.
2분에서 5분.
난 찬성이다.
아니, 나는 일단 모르겠다. 나는 지금 누구 같이 갈 사람이 없다. 가고는 싶은데.
내가 진짜 지금 만약에 시간만 있었으면 막
모닝글로리 있잖아, 야채. 그게 너무 맛있어.
맛있지?
그거 뭐고?
공심채.
공심채, 공심채.
바로 씨, 막 가자 가자 주주야
화 많이 났네.
바로 갔지.
어?
우리 오빠 요새 가즈야 많이 하더라, 가즈야.
저기 화 많이 났네.
못 가니까 더 많이 하는 것 같더라. 배고프다, 오빠. 나 밥 안 먹었다.
다 못 다.
맞지? 잘했지?
가서 바로 때릴까?
누굴?
아니, 일단 보자. 가서 보자.
한 주 뒤 때릴까? 아, 근데 바로 고기 들어가겠나?
야, 딸내미 오토바이로 나가. 깡년들.
지금 누군데, 거의 오빠?
응.
아니, 뭐 이러자. 계곡으로 바로 가지 말고, 저 어디야.
이 동네가 다 이러는 거야. 이 동네가.
장안사까지 바로 올라가갖고, 그 주차장에 차 대고, 그 커피 하나 딱 먹고, 그 자판기 커피 딱 한 잔 먹고, 내려오면 한 12시 될까, 아이가?
자커 안 물래?
암이 없나?
없자. 그럼 카페를 좀 먹겠더라.
밥 안 먹고.
모르겠어요, 지금.
아니, 시간이 조금 일렀어.
일단 모닝커피 때리고 바로 밥 먹자, 이 말이가.
응.
그러니까 12시 맞추네, 말이지. 너무 <clears throat> 일찍 가면.
아, 12시에 밥 먹자. 1시간 하고, 1시간 정도 남았어.